그러면 실제로 그 여기서 이제 많은 이제 다양한 회사에서 오셨는데요. 그 일단 알피에이 필요한 거는 다 인지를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그러면 어디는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잘하고 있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그 궁금해 하실 거고요. 지금 이 자료는 저희가 이제 올 초에 그 에버레스트라고 하는 그룹과 저희 고객사들에 대한 데이터를 survey를 해서 그 Pinnacle 모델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 알피에이를 적용한 회사들이 실제로 그 어떤 식으로 했고 실제 어떤 효과를 얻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봤더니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데와 그냥 시도만 했다가 이제 별로 효과를 못 보는 회사들이 있다는 거죠. 이제 그 중에서 굉장히 잘 되는 회사들을 이제 Pinnacle 한마디로 이렇게 상, 뭐 삼각형 피라미드가 있다고 하면 꼭대기에 있는 회사, 회사들에 대한 어, 얘들은 어떻게 했나 그걸 이제 분석을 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약 한 글로벌하게 한 그 실제 적용하고 있는 약 한 육십여 개 회사를 이제 조사를 했고, 그 중에서 굉장히 효과도 좋고, 그 다음에 실제 revenue나 아니면 그 실적, 시, 한마디로 결과가 좋은 회사들은 이제 판단한 거고요. 그러면 이, 이렇게 잘 돼 있는 회사들은 뭘 어떻게 하고 있나를 본 겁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일단 잘하고 있는 기업은 잘 도, 도입을 해서 약 네 배의 알오아이, 그러니까 투자를 한 다음에 효과를 본 게 약 네 배 정도는 다 거두고 있었고, 어떤 리소스 효율성이라고 하면 기존에 똑같은 인력을 가지고 처리한 어떤 퍼포먼스죠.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약 세 배 이상은 다른 기업들보다 효과를 보고 있더라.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 이런, 이런 것들을 뭘로 측정을 하느냐, 뭐 돈만 가지고 측정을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운영 지표라고 하면 실제 그 회사에서 여러 가지 영업 지표들, 그다음 관리 지표들이 있으시죠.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일단 효율성 측면에서 약 오십 퍼센트가 이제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객 경험이라고 하면 어떤 그런 씨엑스라든지, 그 다음에 time to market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그 회사의 어떤 전략적인 목표나 이런 걸 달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비즈니스 임팩트의 효과를 보고 있었다는 거고요. 근데 이건 효과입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크게 다섯 가지로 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러면 이 회사들은 뭘 하고 있었지? 라고 하면 여기 색깔을 좀 칠해놨지만 그 비전이나 그 다음에 전략적인 목표를 먼저 세웠다는 겁니다. 그런 목표를 먼저 세운 다음에 거기에 대한 그 조직적인 준비를 좀 잘 해왔고요. 이 조직적인 준비라고 하면 뭐 그냥 야 이제 보통 저희 나라에서 저희가 고객사분들을 가보면, 고객사에 가보면 대부분 한두 명 포컬 형태로 이렇게 한두 명을 이 사업을 해라고 지정을 하신 다음에 이제 너가 알아서 다 해.
보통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담당자분들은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시고 하시지만 굉장히 여러 조직적인 그 협력이나 아니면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일들이 많은데 일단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죠. 그래서 근데 잘 됐던 회사들을 보면 여기에 대한 어떤 조직적인 준비를 먼저 시작을 했더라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구현에 있어 가지고는 굉장히 그 스코프, 스코프라든지 그러니까 자동화를 적용을 하는 그 범위나 이런 부분에 대한 스케일을 굉장히 좀 빨리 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구현을 굉장히 빨리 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뭐 피에스를 써서 하시는 것도 있고 굉장히 구축을 잘하는 파트너를 쓰시는 것도 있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뭐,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 새, 새로운 뭔가 기술을 적용을 하면, 자, 뭐 했다며? 근데, 근데 그래서 실제로 그럼 언제 보여줄 건데? 효과를 언제 보여줄 건데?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시니컬하게 바라보시는 경우가 많죠. 조직적인 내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구현을 해서 이거를 빨리 효과를 보여주는 게 굉장히 그 스케일하고 저, 그 전체 전사적으로 확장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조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아까 이 앞에서 말했던 조직적인 준비부터 했다는 것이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실제로 운영할 수 있는 조직들을 갖추고 거기에 대한 프로세스를 갖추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거버넌스 체계를 갖췄다는 게 가장 큰 특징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네 번째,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이 부분은 대부분 어떤 소프트웨어에서는 항상 나오는 이야기죠. 실제 어떤 프로세스를 구현을 하고 적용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얼마나 빨리 그리고 정확하고 안정적으로 하느냐는 거기에 대한 어떤 재사용성이라든지 공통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구현하는 해야만 그런 부분이 잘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회사, 이 pinnacle 회사들에서는 이런 usability 관련해가지고 이거를 별도로 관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 그 전사적으로 이제 survey를 한 다음에 그런 공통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준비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소스는 네, 당연히 저희는 아, 제가 프로젝트를 다녀보면서도 굉장히 이런 구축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인력이 굉장히 어디나 그렇지만 이거를 실제 구현을 하기 위한 인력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인력을 잘 되는 사람이 뭐 그러면 데려다 쓰면 되느냐, 그런 것도 있지만 실제 내부 인력을 양성을 하셔야 된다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저희가 외부에서 누군가를 데려와서 한다고 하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당연히 계약이 끝나면 떠나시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알피에이를 적용하는 거는 업무 프로세스입니다.
이 업무 프로세스는 계속 변하고 살아 움직인다고 저희가 항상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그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반영을 하고 변경, 변경 개발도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언제까지 외부에 이렇게 의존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리소스 관련해서 어떤 전담 인력들을 좀 양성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금 말씀드린 이 다섯 개 영역에 있어서 굉장히 그 선도 기업들은 이런 부분에 굉장히 처음부터 중-, 집중을 하고 인력도 양성을 하고 기술적인 준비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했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은 뭐 거기에 대한 약간 디테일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아마 저희가 그 원문으로 이렇게 그 publish 된 게 있는데 이게 퍼블릭한지는 <laughs> 저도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뭐 기회가 되면 뭐 쉐어를 할 수 있으면 쉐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각 방금 말씀드렸던 vision strategy, 그 다음에 실제 구현에 대해서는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